스데반 집사님은 집사 임명 받자마자 얼마 안 돼서 순교를 해버리셨습니다. 제대로 활동도 못하고 순교하셨는데, 문제는 이제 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와 함께 예루살렘 교회의 큰 박해가 시작됐습니다. 성도들을 체포해서 잡아가고, 그래서 일부는 감옥에 갇히고 일부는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에서 벗어나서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이제 막 교회가 부흥하려고 하는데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 충만의 체험을 하고 이제 교회가 제대로 좀 생겨나서 부흥하려고 하는데, 이 중요한 시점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큰 박해, 엄청난 박해가 시작이 된 겁니다. 이 박해가 얼마나 심각하고 엄청난 것이었는지 본문에는 삼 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이 잔멸이라는 단어가 잘 안 쓰는 단어인데 왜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썼을까? 헬라어를 보니까 헬라어도 평범한 단어를 쓴 게 아니고요. 이 잔멸이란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진 단어인가 하면 멧돼지가 밭에 들어가서 밭을 막 다 뒤집어서 밭을 엉망으로 만들어 버렸을 때에 쓰는 동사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뿌리까지 흔들어서 초토화시켜버리는 그런 상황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를 사용해서 사울이 교회를 잔멸했다. 아주 뿌리까지 다 뽑아버리려고 지극한 핍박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주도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나중에 바울이 되는 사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사울이라는 이름에 사자만 들어도 마치 저승사자가 찾아온 것처럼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오금이 저리는 그런 이름입니다. 엄청난 고난, 무시무시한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이 박해 때문에 성도들은 집과 땅과 세간살이 다 내버려 두고 급하게 몸만 피하여 다른 지방으로 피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야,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이제 좀 부흥하려고 하는 갓 태어난 교회가 분위기 좋은데 뭐가 역사가 막 나타나고 있는데 이 중요한 순간에 이런 큰 박해를 주셔서 경건한 성도들이 다 도망갈 수밖에 없도록, 본문을 보니까 사도들을 제외하고 사도 외에는 일 절 뒷부분에 나와 있죠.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핍박을 해도 사도부터 핍박을 하는 게 아니고 사도들은 또 놔두고 성도들만 이렇게 핍박을 했을까요? 여러 가지로 봐도 좀 이상한 상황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부흥하려고 할 때 하필 이때 하나님이 이런 핍박을 주셨는가 하는 궁금증과, 또 사도들은 또 어떻게 교회에 이렇게 남아 있었나? 사도들 외에 사도들도 핍박을 받았겠지요. 근데 사도들은 떠나지 않고 그 핍박을 견디면서 이겨내면서 예루살렘에 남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 놀랍게도 이 박해, 이 핍박, 이 고난 때문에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 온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전파되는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명령하셨잖아요. 승천하시면서 너희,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요 순서대로 지금 진행이 됩니다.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목적은 사실 크게 두 가지인데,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나가 되어서 신앙생활 잘 하라는 겁니다. 이게 교회의 첫째 목적이고, 두 번째 목적은 성도들이 흩어져서 복음의 증인이 되라. 이 두 번째 목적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는 지금 첫 번째 목적은 잘 이행했는데 두 번째 목적은 하기는 해야 되는데 상황과 형편이 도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서 유대인들과 유대 그 전통적인 유대교를 섬기는 유대인들과 로마 사람들이 눈에 불을 켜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넣을지도 모르는 이 상황에 어떻게 나가서 전도를 합니까? 지금은 때가 아니니까, 전도할 수 없으니까 나중에 때가 되면 할 수 있겠지. 지금은 때가 아니다. 지금은 전도할 수 없다. 이렇게 단정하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예루살렘 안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주저앉아 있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흩으십니다. 큰 박해가 와서 억지로라도 성도들이 흩어지지 않으면 안 되도록 하나님이 흩어버리신 겁니다. 성도들은 좋고 싫고를 떠나서 어쩔 수 없이 예루살렘을 떠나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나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렸습니다. 다시 한번 일 절을 보면 일 절 뒷부분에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사도만 빼놓고 모든 성도들이 유대 사마리아 곳곳에 가서 살면서 그들이 사는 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도록 하신 겁니다. 사도들은 왜 교회에 남겨놓으셨을까요? 사도들은 교회를 지키라는 겁니다. 교회를 지키면서 기도하는 일과 말씀 연구하고 전하는 일에 전념하면서 교회를 지키는 겁니다. 전도는 목사가 합니까? 성도 여러분이 합니까? 누가 합니까? 둘 다 해야죠. <laughs> 다 해야 되는데 사실 주된 임무는 목사는요, 전도하려고 보니까 관계 전도할 사람은 없습니다. 전부 다 믿어요. 웬만한 사람들은 다 믿는 사람들, 중직자들이고 만나는 사람들이 다 목사들이고 전도사들이고, 그래서 사실 전도할 데가 별로 없습니다. 주변에 이제 교회 주변의 가게들이나 아니면 안 믿는 사람들 이렇게 전도를 처음 보는 사람들이나 이렇게 전도를 하는데 자칫하면 그건 굉장히 무례한 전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수님 방법대로 전도를 하는 것은 사랑으로 녹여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도 무례하게 하면 안 됩니다. 사랑으로 하는 거거든요.
막 쳐들어가서 전도하는 게 아니라 아주 예의 있게 정중하게 잘 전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관계 전도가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이 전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복음을 증거하셔야 됩니다. 또 진짜 전도 잘하고 많이 하는 분들은요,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새신자들입니다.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 잘 하다가 온 새가족들 말고 정말 순수하게 새신자, 세상에서 막 친구들하고 놀다가 정말 그 예수를 전혀 모르고 있다가 예수님을 다 알고 교회에 와서 성령 받고 이 신앙이 이렇게 좋구나, 이걸 체험한 분들이 전도 잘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 많이 알고 복음이 맛도 안 보던 맛을 탁 보니까 복음이 어떻게 맛있는지, 얼마나 맛있는지 전달도 잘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전도는 성도들이 하지 목자가 새끼를 낳냐 양이 새끼를 낳냐 그러더라고요. 목자는 양이 새끼를 잘 낳도록 후원하고 잘 보살펴주는 일을 주 업무고, 양들은 새끼 잘 낳는 게 임무 중에 큰 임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전도는 누구누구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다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성도들에게 주신 주 업무가 복음의 증인이 되는 일입니다. 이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왜 이런 박해가 왔을까? 그 박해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의 증인들이 되셔야 합니다. 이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박해, 고난이라는 방법을 사용하셔서라도 우리를 증인으로 만드시고야 맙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저한테 목사님, 아무리 전도해도 참 전도하기 어려운 분이 있는데 목사님이 와서 좀 만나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우리 친척 중에 내가 전도하려고 다 하는데 아, 이 전도가 잘 안 됩니다. 배척하는 마음이, 목사님이 와서 좀 만나 주십시오. 근데 제가 만난들 그 사람이 저를 이쁘게 보겠습니까? 아, 친척도 안 되는데 느닷없이 목사가 찾아가서 만난다고 되겠습니까?
물론 이제 영적인 권능을 주셔서 기도 많이 하고 또 만나면 어떤 특별한 역사가 있을지 몰라도 그게 일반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전도하는 일에 제가 목사는 기도로 지원하고 말씀으로 지원하지만 실질적인 도움받도록 목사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에게 권능을 주셨으니까 기도하면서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리면서 여러분이 하십시오. 전도하십시오. 전도라고 하는 게 억지로 교회 나와라가 아니라 내가 가진 게 있어야 보여주죠. 내가 만난 예수, 내가 체험한 예수, 내 인생이 예수님 때문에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물건도 안 보여주고 장사하니까 이게 장사가 됩니까? 내게 있어야 보여줘야 되는데 내가 먼저 그 예수를 체험하고 내 삶이 예수로 인하여 기뻐지고 이 복음으로 인하여 내 삶이 먼저 변하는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전도가 됩니다. 때로는 믿음 안에서는 고난과 박해라는 험난한 현실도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눈을 뜨고 믿음의 눈을 뜨고 바라보면서 내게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이 고난이 단순히 나를 괴롭히는 고난이 아니라 이 고난에 어떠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까를 발견해 내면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와 인도하심이 내 삶에 임하게 되는 겁니다. 초대교회가 이 예루살렘 교회가 이 큰 박해로 인하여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전파되고 특히 사마리아 땅에는 빌립 집사님이 들어가서 전에는요 사마리아 땅, 사마리아 사람들은 상종도 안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을 만나도 말도 대화도 한마디 안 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말을 섞는 것은 부정타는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흩으시니까 거기에서 살게 되니까 전도하기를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빌립이 그들에게 전도했을 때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났는데 더러운 귀신들이 쫓겨나고 중풍병자들이 낫고 못 걷는 사람들이 걷고 이런 기적의 역사들이 막 나타났습니다.
이 고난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또 이 박해로 인하여 박해의 중심인물이었던 사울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악, 악랄하고 독한 사람입니까? 교회 모인 사람들만 잡아가는 게 아니고 집집마다 수색을 해서 다 뒤져가지고 예수 믿는다는 증거만 하나 나오면 다 잡아갔다. 남녀노소 안 가리고 다 잡아가뒀다는 겁니다. 그리고 원정까지 갑니다. 멀리 다른 지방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중간에 예수를 만나 변화되고 이 교회사에 위대한 일을 하는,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는 큰 사역을 감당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내려진 큰 박해, 흩어짐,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확산시키셨습니다. 오늘 우리 현실을 통해서도 때로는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지만 그 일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스데반이 순교를 했는데 이 순교 사역 후에 부흥의 역사가 나타난 게 아니고 오히려 더 큰 박해가 일어났지만, 그래서 다 흩어졌지만, 자, 이제 성도들을 보십시오. 성도들은요, 웬만하면 실망할 만도 합니다. 이렇게 좋았는데 하나님 왜 이런 일을 주시나? 스데반 집사님은 신실하게 말씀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고 죽었다. 이제는 더 이상 소망이 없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흩어진 그곳에서 다 흩어졌지만 세간살이 다 뺏기고 빈몸으로 도망가다시피 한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넘어져 주저앉지 않고 다시 일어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 믿음으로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하니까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그곳에서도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우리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일하고 계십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고난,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발견하십시오.
자, 초대교회에 첫째 큰 박해가 있었고 그 박해로 인하여 흩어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절에 보면 또 뭐가 있었습니까? 스데반 장사 지내고 온 성도들이 크게 울었다 그랬어요. 큰 슬픔이 있었습니다. 큰 게 많이 나왔습니다. 큰 박해, 큰 흩어짐이, 큰 슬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흩어진 사람들이 그 흩어진 곳에서 실망하지 않고 복음을 붙드니까 또 하나의 큰 게 생겼습니다. 큰 뭐가 생겼어요? 팔 절 말씀에 보면 그 성에 온 버림받았던 사마리아 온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큰 박해, 큰 흩어짐, 큰 슬픔, 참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이어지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믿고 의지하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리라, 어떤 어려움이 와도 사명을 감당하리라 실망하지 않고 일어났을 때 그 모든 아픔들, 박해와 흩어짐과 슬픔들이 기쁨으로 변했습니다. 큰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큰 기쁨이 오기 위해서는 때로는 이런 과정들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어떤 분들은 예배하러 오다가 탁 넘어져가지고 다쳐갖고, 그 사람이 넘어져 다치고 뭐 사고 안 하고 이러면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이 나는지 아십니까? 그 길로 가지 말걸. 해필 고리로 가가지고, 해필 그 미끄러운 데를 밟아가지고 안 그랬으면 좋았을걸, 이 생각부터 납니다. 또 뭘 하다가 뭐 큰 돈을 잃어버리잖아요. 그거 하지 말걸. 항상 그 생각이 납니다. 거기에 매이면 그것도 어느 순간은 또 뭐 하다가 뭐 계약을 하거나 집을 딱 팔고 나면, 집이란 건 원래 딱 팔고 나면 올라요. 사고 나면 내리고, 그게 원래 집입니다. 아, 그거 그때 팔지 말걸. 거기에 매여 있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는 그 결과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지혜롭고 현명한 겁니다. 그때 그러지 말을 걸에 묶여 있으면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습니다. 늘 과거에 묻혀 있고 한탄만 되고 한숨만 나옵니다. 실망만 됩니다. 그러나 이 일이 일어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보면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박해로 인하여, 이 흩어짐으로 인하여, 이 슬픔으로 인하여 복음이 온 유대 땅에 사마리아에 이르렀고 지금 땅 끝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실망하지 않으면, 좌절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고백하면 큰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루살렘 교회에 주신 박해와 흩어짐과 손해와 슬픔을 통하여 큰 기쁨을 주신 것을 보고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원치 않고 예기치 않는 아픔과 슬픔들이 생겨나지만 믿음으로 극복하고 이기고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믿음 위에 서서 사명을 굳건히 감당해 나갈 때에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